동계 패럴림픽 대회 종목인 장애인 스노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설상 종목 중 하나인 장애인 스노보드는 2014 소치 동계 패럴림픽 대회에서 알파인 스키 세부 종목에 포함되어 시범 종목으로 개최되었으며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장애인 스노보드는 상반신 장애, 하반신 장애를 가진 장애인이 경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규칙과 기술 사항 등을 변경 수정한 종목입니다. 경기 종목으로는 스노보드 크로스, 뱅크드 슬라롬으로 남녀 경기가 있으며 경기 등급은 상지장애와 하지장애로 진행되며 총 10개 종목이 치러집니다. 먼저 스노보드 크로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스노보드 크로스는 뱅크, 롤러, 스파인, 점프, 우탱 등 다양한 지형지물로 구성된 코스에서 경주하는 경기입니다. 예선전은 선수 혼자 코스를 단독 주행하여 기록을 측정해 일반적으로 두 번의 기록 중 가장 빠른 기록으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결승전은 예선전 기록에 따라 선수 2명이 동시에 출발해 신체 또는 스노보드 일부가 먼저 결승선에 통과하는 선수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다음은 뱅크드 슬라롬을 알아보겠습니다. 뱅크드 슬라롬은 기문 코스를 회전하며 내려오는 경기인데요. 스노보드를 타고 하는 회전 경기라 할 수 있으며 알파인 스키의 회전 경기를 스노보드를 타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선수들이 회전을 원활하게 하도록 각 기문에는 뱅크가 조성돼 있습니다. 각 선수는 3번의 코스 주행을 통해 얻은 기록 중 최고 기록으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선수들은 개인의 신체에 맞게 제작한 신체 보조기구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드는 일반 스노보드 선수가 쓰는 것과 똑같은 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경기는 시간 채점 방식으로 진행되며 결과는 장애 등급과 관계없이 적용됩니다. 이상과 같이 패럴림픽 스노보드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언제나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